일부 세대가 있긴 있을 거예요. 네.
저 오늘 강동 프레스티지원 모델하우스 왔습니다. 셔틀버스 탔습니다. 저희만 있어요, 이 버스 안에는.
모델하우스에 이렇게 버스까지 대절해서 마련한 거 처음 봐요.
그니까. 근데 아까 전에 그 주차장을 보니까 완전 이중주차 막 되어 있고 사람 되게 많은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많은 분들의 관심과 사랑을 계속 받아온 단지였구나. 이게 좀 실감이 됐어요. 상도 푸르지오도 지금 미분양이 한 2, 300 났는데 그때 사람이 되게 많았다는 거. <laughs> 상도 미분양 때문에 가격을 좀 보수적으로 잡아줬나?
왜냐면 옛날에는 붙박이장을 주고 이랬어요. 근데 국토부의 지침서가 바뀌어가지고 이제는 옵션 사항으로 다 고객들이 선택할 수 있게끔 해라.
일부 세대가 있긴 있을 거예요. 네. 일부 남소양 세대 고층에서 5분 B의 옆에 작은 방창 584A 조망이 가능하실 수도 있기는 한데.
거기도 저희도 나온다고 보장을 못해요. 이렇게 숫자부터 있는데 없어요. 맨 꼭대기에는 발코니가 없어요. 저 발코니 20층 이하만 있기 때문에. 5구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발코니 확장 금액이에요. 에어컨은 다 하실 거면은 615만 원이에요. 5구로 가면은 5,800. 아유, 죄송해요. 580. 에어컨 크기만 똑같은 거지 그걸 운영하는 용량은 틀려요. 실외기 용량도 틀려요. 근데 이제 저희는 뉴타운으로 묶여져 있어요. 여기가 이제 개발이 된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여기가 이제 아파트 단지가 들어서면은 지금하고는 또 느낌이 틀려지죠. 수영장이 생기잖아요. 저희 단지 옆에 공원이랑 공공청사가 들어가고 여기 공원이 들어가고 지하 1층에 수영장 들어가고.